책 소개. 어른의 감정력, 삶을 바꾸는 마법, 감정 다루기.
여러분, 혹시 감정 때문에 힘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화가 나서 중요한 관계를 망쳐버린 경험, 슬픔에 잠겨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순간, 불안과 걱정 때문에 밤잠을 설쳤던 기억들. 우리 모두 감정 때문에 울고 웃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제대로 배운 적이 없습니다.
어른의 감정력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책입니다.
핵심 메시지. 감정은 내 삶의 설명서다.
감정은 나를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는 감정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행동하고 관계를 맺습니다. 감정을 잘 다루는 능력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감정에 대한 설명서를 받지 못했습니다. 학교에서도 가정에서도 감정을 어떻게 이해하고 다뤄야 하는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고 상처받고 후회하며 살아갑니다.
이제 어른의 감정력을 통해 감정의 설명서를 만들어 봅시다. 감정의 원리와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다루는 방법을 배우고 긍정적인 감정을 키워나가는 방법을 익히면 우리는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책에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통찰.
일. 감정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감정에 휘둘리면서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모든 감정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사건, 생각, 신념 등이 복잡하게 얽혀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이 책은 감정의 원인을 파악하고 감정을 만드는 생각과 신념을 바꾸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긍정적인 감정을 키워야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에 압도되지 않으려면 긍정적인 감정을 의식적으로 키워나가야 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우리에게 자신감과 활력을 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이 책은 긍정적인 감정을 키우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삼. 나는 감정보다 큽니다. 우리는 종종 감정에 휩쓸려 내가 곧 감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는 감정보다 훨씬 크고 복잡한 존재입니다. 감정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파도일 뿐, 나라는 바다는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이 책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지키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
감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책입니다.
감정을 다루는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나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이제 감정에 끌려다니지 말고 감정의 주인이 되세요. 어른의 감정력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책 소개로 들어갑니다.
구백칠십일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어른의 감정력. 저자 티보 뫼리스. 출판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삶의 변화를 이끄는 감정 수업을 알자.
책 소개. 감정의 질이 곧 삶의 질을 결정한다. 감정의 마법에서 벗어나 감정을 내 편으로 만들어라. 내면이 성숙한 어른의 삶으로 이끄는 마음 전략.
감정을 이해하고 잘 다루는 방법은 곧 타인과 나를 모두 지키며 결과적으로 성공적인 인생을 불러오는 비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감정은 어디에서 오며 어떻게 표출되는가? 안타깝게도 우리는 뇌의 발달 과정과 생존 본능이라는 학술적으로 정의된 내용 외에 감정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가정이나 학교에서도 배우지 못했다.
그렇기에 감정을 이해하지 못한 채 별다른 목적 없이 시간만 보내는 사람이 늘고 있다. 또한 이성만을 지나치게 앞세운 나머지 감정을 불필요하다고 여기며 지나치게 억압하는 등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또한 많아지고 있다. 이는 성장의 동력이 감정에서 온다는 사실도 알지 못하고 스스로 감정을 깊이 생각할 기회조차 주지 않은 채 사회적 맥락에만 의존한 결과라 할 수 있다.
한편으로 감정 관리는 세계 공통의 기본 덕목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다. 이는 무분별한 감정의 표출이 타인에게 결례가 될 수 있다는 불문율 때문이었다. 한편으로 격렬한 감정은 우리의 눈을 멀게도 한다. 부정적인 감정이 극도로 강해질 때 다른 해결책을 생각할 의지조차 마비되어 종종 논란이 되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을 매체에서 볼 수 있다. 그런가 하면 긍정의 화신이라고 일컫는 사람도 화를 내며 슬퍼하기도 하고 두려움을 느끼기도 한다.
이에 어른의 감정력의 저자 티보 뫼리스는 책을 통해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곧 본연의 우리가 아님을 강조한다. 감정은 때맞추어 바뀌는 계절만큼이나 변덕스럽기 때문이다. 이에 책에서는 감정이 부리는 사악한 마술에 휘둘리지 않고 본연의 자신으로 거듭나야 함을 궁극적인 목표로 내세우고 있다. 감정의 질이 곧 삶의 질을 결정하기에 우리는 감정에 집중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저자는 감정의 개념과 원리부터 부정적인 감정으로 파생된 여러 문제를 개선하는 방법까지 모두 설명한다. 자기계발 전문가는 물론 심리치료사의 추천을 받은 바와 같이 어른의 감정력은 감정의 그늘에서 벗어나 감정을 관조할 수 있는 공간으로 향하는 안내서가 되어 줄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티보 뫼리스. 현대문학가.
티보 뫼리스는 아마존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 작가이며 스물 권 이상의 책을 써낸 자기계발 코치이다. 그중 Master Your Emotions, 어른의 감정력은 서른 개 국가의 번역본이 출간되었으며 이에 여러 국가에서 베스트셀러로 등극하였다. 또한 What is Personal Development 설립자인 티보 뫼리스는 유명인, 인플루언서, 일반인 등 여러 계층의 사람들을 지도하며 자기계발 전문가이자 전업 작가로서의 삶을 누리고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그동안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은 감정을 지금부터 당신의 것으로 만들어라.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감정을 느낀다. 사소한 일에서 큰 일까지 모두 벌어지는 인생에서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 등의 감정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한다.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감정이 섞이면서 사랑이나 애증과 같이 복잡미묘한 영역으로까지 확장되기도 한다. 우리가 한 대상의 양가적인 감정이나 복잡한 감정을 느끼는 것도 모두 그 때문이라 할 수 있다. 이처럼 감정이란 겉보기와 달리 그 속에는 여러 의미가 함축된 만큼 감정의 세계는 생각보다 꽤 복잡하다.
또한 감정은 우리를 웃고 울게 한다. 즉 감정은 내면에서 몸 밖으로 표출되어 우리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에 사람들은 대부분 감정을 기쁠 때 웃고 슬플 때 우는 것처럼 이해할 것이다. 하지만 감정은 그리 단순하지 않다. 우리의 바람이나 의도와 상관없이 행동을 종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다. 이처럼 우리는 감정의 전모를 이해하지 못한 채 어른이 된다.
어른의 감정력의 저자 티보 뫼리스는 어떤 물건을 사더라도 그 안에 설명서가 있다고 말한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는 설명서가 없음을 지적한다. 우리의 성장 과정에서도 가정이나 학교에서 감정의 원리나 조절 방법 등 감정 전반에 대한 교육을 받은 적은 없었을 것이다. 그렇기에 강하고 든든해 보이는 어른이라도 감정적으로 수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한다. 그렇다면 이제라도 어른의 감정력을 통해 우리의 감정을 이해해 보도록 하자. 어른이 되어버렸다고 해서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법이다.
감정은 이유 없이 생겨나지 않는다. 당신이 느끼는 감정의 원인에 집중하라. 근대에 들어 논리와 지성으로 대표되는 이성 중심의 합리주의가 등장하였다. 인간의 개념적 사유 능력을 중시하는 합리주의는 현대에도 여전히 지배적인 위상을 과시하고 있다. 이에 따라 감정은 비합리적인 것, 즉 바람직하지 못한 것으로 간주하는 풍조가 확산되었다. 감정에 호소하는 행위를 감성팔이라는 말로 비하하는 작금의 세태가 그러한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하겠다.
토론에서 일상적인 대화까지 말이 오고 가는 현장에서는 논리나 이성으로 승부할 수 없을 때 감정을 앞세우기도 한다. 물론 모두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그 결과는 처참하다. 감정을 지나치게 앞세운다면 일과 관계를 비롯한 모든 것을 십중팔구 그르치기 때문이다. 이에 감정을 배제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는 불가능하다. 감정은 원시 인류에게서 계승된 생존 전략이자 동기의 원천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감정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 어른의 감정력에서는 우리의 추정과 해석이 감정을 만든다고 하였다. 즉 우리가 만든 관점으로 경험을 해석하면서 특정한 감정이 생겨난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감정과 동일시하는 과정이 반복될수록 감정은 더욱 커지면서 정체성의 일부가 된다고 하였다. 특히 저자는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긍정적인 감정을 최대한 쌓으며 감정을 관리할 것을 강조한다.
당신의 모든 것이 오늘의 감정을 만든다. 긍정을 쌓으며 내일의 뿌리를 만들어라.
나무는 하나의 줄기에도 여러 갈래의 가지를 뻗는다. 나무가 성장할수록 크기도 더욱 커지며 가지도 더 많이 뻗어난다. 이러한 성장의 근원은 당연하게도 뿌리에서 흡수하는 양분에서 온다. 양분의 질에 따라 나무의 성장과 죽음이 결정되듯 사람 또한 외부에서 벌어지는 사건을 받아들이는 관점과 행동에 따라 앞으로의 삶이 달라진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라는 말은 이러한 사실을 잘 설명하는 명언이다. 긍정적인 관점으로 받아들인 감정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끌어올리며 우리를 수많은 성취의 길로 인도할 것이다. 반면 부정적인 감정이 강해질수록 자존감을 갉아먹는다. 그리고 자존감의 결여가 외부로 표출되는 양상은 다양하다. 작게는 일을 미루는 버릇 등의 사소한 습관에서 크게는 가면 증후군이나 우울증 등의 질환 수준으로 확장되기도 한다. 이들은 우리의 생활과 일, 인간관계에 악영향을 끼칠 뿐 아니라 생명까지 위협하기도 한다.
어른의 감정력에서는 부정적인 감정에서 뻗어나온 결과를 개선하기 전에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는 것이 먼저라고 말한다. 그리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한다. 이에 저자는 여러 부정적인 감정의 늪에서 벗어날 실용적인 해결책을 다양하게 제시한다. 이에 어른의 감정력은 갑자기 덮쳐오는 감정의 소나기에 당황하지 않고 성장을 위한 양분으로 삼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사고와 관점을 바꾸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당신의 뇌가 담당하는 주 역할은 당신의 생존을 확실하게 만드는 것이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
외적 요인의 영향은 의외로 미미하다. 결국 당신의 행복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적인 요인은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아닌 삶에 대한 당신의 태도에 있다는 것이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은 그 자체로 의미를 지니지 않는다. 당신이 그 일을 나름대로 해석하면서 비로소 의미가 부여되는 것이다.
일단 당신에게 어느 누구도 필요하지 않음을 깨닫는다면 타인과 함께하는 것을 즐기게 된다. 또한 타인에게서 무언가를 얻으려 애쓰지 않는 대신 타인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을 것이다.
감정은 자석처럼 작동하면서 비슷한 생각들을 끌어들인다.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서 계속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그 때문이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에 계속해서 매달린다면 상황은 더욱 악화된다.
당신이 관심을 두지 않으면 문제는 존재하지 않는다. 문제는 당신이 관심을 보일 때 나타난다. 관점을 당신의 마음으로 돌리면 당신에게 관심이 없는 것은 존재하지도 않는다는 것이다.
불교에서는 마음을 종종 원숭이에 빗대는데 이는 불자의 관점에서 인간의 생각이 나무 사이를 쉼없이 날뛰는 원숭이와 비슷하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당신이 경험하는 감정은 본래의 당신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만일 우울한 감정이 당신이라면 당신은 매 순간마다 우울할 것이다. 하지만 다행히도 실상은 그렇지 않다.
스스로의 감정 상태를 잘 통제하는 관건은 상태가 기준 이하일 때를 알아챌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감정의 존재를 알아채지 못한다면 그 감정을 바꿀 수 없다. 인식 또는 의식이 있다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이 감정의 존재를 알아챌 수 있다는 의미이다.
스스로에 만족하지 못하는 느낌은 자신에 대한 편향적인 시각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당신의 성공은 인정하지 않고 단점에만 집중하는 것이다. 건강한 자존감을 가진 사람은 대개 자신의 단점과 장점을 모두 인정하는 등 보다 객관적인 관점에서 스스로를 바라본다.
스스로를 방어하려는 욕구는 자신의 스토리나 자아를 지키고자 하는 생각에서 비롯된다. 자아가 위협받을 때마다 당신은 이를 지켜야 할 필요성을 느끼는 것이다.
용서는 스스로를 사랑하는 행위임을 잊지 말라. 당신은 단순히 공감 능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다른 그 무엇보다 당신의 행복을 중시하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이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다. 두려움을 무릅쓰고 행동에 나서는 것이다. 결국 용기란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깨달음에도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마음가짐이다. 두려움이 없다면 용기도 없다.
자꾸만 일을 미루는 것은 곧 자신에게 건네는 내면의 목소리를 과도하게 믿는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즉 스스로가 마음의 주인이 아니라 그 노예로 전락해버린 것이다.
결론적으로 세상에는 당신이 잘하면서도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잘하는 일을 찾고 그 일에 최대한 많은 시간을 쏟는다면 동기부여도 더 잘 될 것이다.
슬픔, 우울, 질투를 느끼거나 화가 날 때에도 그 감정 또한 당신은 아니다. 당신은 그저 그 감정을 지켜보고 있을 뿐이다. 잠깐뿐인 감정이 지나간 뒤에도 당신의 존재만큼은 남아있으니까 말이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